One, two, three.
그렇게 좋아.
아, 너무 재밌다. 아,
누구야? 병신 고삐리? 병신 고삐리가 누구야?
아, 짜증나. 아, 몰라. 병신 같은 새끼 하나 붙었는데 존나 짜증나 죽겠네. 아, 진짜 왜 이렇게 짜증나래? 고삐리야, 고삐리 그냥. 아, 무시해도 돼, 무시해도 돼.
그래?
신경 쓰지 말고 나랑 또 놀지. 노래 한곡 더 할까?
그래, 당신에게 마지막.
와, 부재중 30통?
누군데?
아, 아까 말했잖아, 그 병신 고삐리 새끼.
아, 병신?
아, 씨발 새끼. 아, 진짜. 아, 어떡하지?
야, 자꾸 그거 보면 네 눈깔 파버린다. 보지 마. 넌 나만 바라봐. 이런 거 보지 마. 그래.
아니, 눈가를 왜 돌려?
귀여우라고. 아씨. 아, 근데 이 새끼 지금 왜 이렇게 전화를 하냐? 미쳤나봐. 어떡하지?
뭐.
아, 진짜 짜증나. 나 잠깐 전화만 하고 오면 안 돼. 뭔 일 있나 봐. 이렇게 전화 많이 했잖아.
잠깐만 나간다고?
어, 잠깐만 나간다.
알겠어. 근데 알지? 다른 남자 목소리가 오래 너의 귀에 담기면 네 귀 찢어버린다.
박력분! 멋있어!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내 스타일이야. 아, 잠깐만 기다려. 금방 갔다. 아, 씨발, 이 새끼 진짜 이렇게 기분 분위기 좋은데, 씨. 아, 진짜. 야, 너 왜 자꾸 노는데 전화질이야?
어디서 뭐 하길래 지금 전화를 안 받아?
어딘지 알면 어떻게 하게? 어? 어?
나 지금 2시간째 누나 찾아다니고 있었다고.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
아, 진주충 존나 싫어, 씨발. 야, 나 지금 네가 내 부모가 되는 것도 아니고 나 지금 혜림이랑 놀고 있으니까 내 인생 간섭하지 말라고. 씨발, 존나 어린 새끼가 어디서 자꾸 전화질이야. 끊어!
잠깐만, 잠깐만, 누나 끊지 말아봐. 잠깐만. 나 여기서 뭐해?
뭐야?
너는 뭐야? 빨리 나와. 나와, 빨리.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동호생님!
에?
동호생님!
아유. 어.
아씨, 놔!
누나가 저기서 웃음 파는 접대부야? 어?
접대부? 미쳤어? 씨, 고필 새끼 미쳤나? 가, 누나한테 못하는 말이 없어! 씨발 새끼가 진짜, 씨.
난 누나 진짜 좋아해서 그랬다고.
아, 진짜 이래서 고딩은 안 되는 거야. 왜 이렇게 순진하고 찌질하냐? 나 그날 술 먹고 실수한 것 때문에 그러는 것 같은데, 야, 내가 GTA5 정품 안 사줬어? 그리고 롤스킨 사줬잖아. 그럼 좀 떨어지라고. 존나 순진한 새끼야. 아, 저 비린내 나거든? 꺼져줄래? 씨발, 씨.
난 누나한테 그 정도밖에 안 됐던 거야? 나 누나 정말 좋아한 것뿐인데 그 정도밖에 안 됐어? 어? 난 누나 정말 사랑했는데.
누나.
난 누나 정말 좋아했던 것뿐인데.